네, 다음은 이제 엔터에 대한 소식이고요. 뭐 이번 주는 크게 뭐 별 소식은 없습니다. 네, 그냥 이제 뭐 겸사겸사로 여러 가지들 잘잘한 소식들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이제 컴백한 가수들 엔하이픈 정규 초동이 팔십이만 장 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엔하이픈은 정말로 어마어마하다는 거 지금. 네. 지금 사실 뭐 스트리밍이나 이런 쪽들도 잘 글로벌 쪽에서 이제 착실하게 잘 올라가고 있어서 하여튼 네, 사고 칠 수 있을 만한 네, 그런 어, 이제 굉장한 그룹이, 남자 보이 그룹이 나왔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이키즈 일본 앨범이 초동이 나왔는데 지난 앨범이 사만 팔천이었는데 이번에 십이만 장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잘 나왔고요. 그 다음, 어, 세븐틴 미니 앨범이, 어, 금요일에 나왔죠. 금요일에 나와가지고서 선주문장이 백사십일만 장이라고 했는데 현재 판매 순항 중입니다. 한터 보면. 요번에 이제 결국은 이제 세븐틴은 글로벌을 지금 일본 이외 글로벌 추가적으로 노리고 있는 건데, 지난 앨범이 빌보드 이백에서 십오 위를 했거든요. 그래서 요보다 더 높은 빌보드 이백 순위를 좀 노리고 있는 걸로 보이고, 이거를 넘어서서 아, 과연 세븐틴이 추가적으로 서구 쪽에서 먹힐 것이냐, 그걸 보시려면, 어, 빌보드 나중에 빌보드 차트 이백 요거 말, 말고도 나중에 캐나다 차트하고 영국 차트가 나올 거예요. 여기에 과연 차트인을 할 것이냐, 그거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오일 날에 다음 월요일이네요. 엔시티 일이칠이 패키지 앨범 나오는데, 요거는 지금 케이타운에서 그 앨범 그 선, 이제 그 예약하는 거 보면은 뭐 백만 장 이상은 나오, 뭐 일단 나오는 걸로 보이고요. 음, 고전 앨범이 이제 이백만 장 이상 그 정규가 나왔잖아요. 그럼 보통 한 리팩은 절반 정도 팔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이고 십일월 달에 지금 이제 날짜까지 확정된 컴백 보시면 십일월 일일 날에 더보이즈 컴백하는 거, 이일 날에 슈퍼주니어 디엔이, 그 다음에 십이일에 트와이스 정규 삼 집, 이십사일에 니쥬 일본 앨범 나옵니다. 트와이스 정규 삼 집 요번에도 금요일에 나오는데, 혹시나 요번에 이제 뭐 또 빌보드 핫백 기대하신다면 그거는 좀 기대를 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고전에 이제 미국 앨범 음원만 그 싱글만 낸 거는 완전 미국을 노린 거고, 어, 정규 삼 집은 금요일에 나온 거긴 하지만은 지금, 어, 제이와이피가 쓰는 전략으로 봐서는 핫백을 노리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어, 이제 빌보드 이백에서는 육 위까지인가 올라갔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기록을 깨기, 깨는 거를 요번에 목표로 아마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빌보드 이백의 순위를 좀 노리는, 어, 그런 발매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니쥬 일본 앨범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에스파가, 어, 신인이잖아요. 근데 빌보드 이백에 이십 위에, 어, 이렇게 결과 나왔다는 거. 고 제가 전에 이제, 어, 요번에 그 에스파 빌보드 이백에 대해 가지고 예측치가 나왔다는 얘기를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숫자 나온 걸 보니까는 이십이 위로 예측치보다도 더 잘 나왔죠. 예. 그래서 굉장히 지금 잘 나, 지금, 지금 진짜 신인이 정말 잘하고 있다. 그런 얘기 드리, 드리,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에스엠이 조금 더 전략적인 차원에서 에스파에 대해서 접근을 하면 더 높은 무언가를 기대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 뭐냐면은 요번에 에스파의 이 그 Savage 앨범은 화요일 저녁 여섯 시에 나왔어요. 이러면은 빌보드에 이 빌보드에서 순위 매기는 입장에서는 일주일이 칠 일이잖아요, 여러분. 그 중에서 사 일하고 다섯 시간을 손해본 겁니다. 그러니까는 에스파가 빌보드 이백에 이십 일을 한 데에는 어, 이제 그 일주일 중에서 이 일하고 열아홉 시간의 숫자만으로 지금 차트 이십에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좀 빌보드 차트를 좀 보시는 분들이 이제 뭐 핫백은 그게 많이 영향을 주지만 앨범 판매라고, 야, 앨범 판매 차트인 빌보드 이백은 저거랑 별로 상관없다. 초기 어차피 앨범 많이 팔리니까 첫, 첫날 이튿날에 거의 다 들어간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어, 그거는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좀 또, 네, 재밌는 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빌보드 이백 뭐, 뭐 예상 순위 이런 것들 막 말씀드리잖아요. 그거를, 그러니까 빌보드 여러분 들어가갖고 뭐 보시려고 하면 그 유료가 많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최대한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알려드리려고 노력하는데, 요 사이트입니다. 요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면은 예상치가 떠요. 여기 이제 그 빌보드 요 이제 이백에 대한 예상치인데, 아, 이제 요번 주 걸로 바뀌었네요. 이게 보니까. 어, 요번 주 거 바뀐 김에 말씀드릴게요. 이제 엔하이픈 십일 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빌보드 이백. 십일 위로 예상. 네. 놀랍죠, 정말. 근데 그 여기에서 원래, 어, 에스파가 이십삼 위로 예상이 됐었어요. 근데 이십 위로 실제 나온 건데, 여러분 요 순위 사이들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촘촘한지. 몇백 장, 천 장 차이가 안 나요. 요 순위들에서. 몇백 장 차이로 다다다다다닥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음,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 사 일하고 다섯 시간을 손해보면 사실 요게 제대로 들어갔으면 요것보다 순위는 훨씬 잘 나왔을 겁니다. 네. 그래서, 어, 그건 조금 아쉽다. 예. 는 거고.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거는 에스엠에서 요번에 이만큼 잘 나올 줄 몰랐던 것 같아요. 잘 나올 줄 알았으면 이때 냈겠죠. 그쵸? 예, 잘 나올 줄 몰랐다. 예. 그러니까 이렇습니다. 이게 회사들이 잘 몰라요. 예. 회사들이 어떤 때에 실수들을 종종 합니다. 자기네 아티스트들이 어느 정도나 돼 있지에 대해서.
그리고는 이제 또 뭐 그 빌보드 차트 막 얘기 드리면은 아이고 뭐 아직 내가 빌보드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더니 안 나오던데 어디서 찾아볼 수 있느냐, 네. 하시면은 그 요 이제 트위터가 결국은 되게 좋아요. 트위터가 트위터에서 보시면 좋은데 빌보드 차트 요 트위터 여기 또 되게 괜찮거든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뭐 이제 최근에 뭐 어떻게 어떻게 지금 뭐가 예상이 되고 있고 아니면 뭐가 이제 어, 빌보드 핫백, 빌보드 이백 지금 순위 어떻게 나온다 이런 것들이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어, 빌보드 차트, 차트 요거 그 트위터도 한번 보시면은 만약에 엔터 쪽에 관심 있으시다면 보시기를 추천드린다라는 거고요. 뭐 어쨌든 다시 한번 이제 그 언제 발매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번에 이제 그 다 아시겠죠? 이제 팝 좋아하시면 아델, 아델이 요번에 컴백을 했어요. 근데 지금 빌보드 핫백에서 십이 위를 했거든요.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야, 아델이면 그래도 최상위권이어야지 않냐? 한물 갔나? 십이 위래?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아델이 요번에 영국 시장 본토를 자기 이제 본토를 신경 써서 목요일 저녁 앨범을 냈어요. 그래서 빌보드 기준으로는 차트 이제 그 취합을 하는데 다섯 시간밖에 포함이 안 돼 버린 겁니다. 그래서 딱 다섯 시간만 포함되도록 음원 이게 앨범을 내버렸는데 그 다섯 시간만 들어온 게 지금 십이 위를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알고 보면 아델이 요번에 어마어마한 예, 또 사랑을 받고 있음이 증명이 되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건져야 될 거는 어쨌든 언제 내느냐는 참 중요하다. 네, 여기 이제 표현돼 있죠. 단 다섯 시간만으로 이 정도의 스트림을 이제 그 다음에 airplay 이런 것들이 이끌어냈다. 예. 그래서 십이 위까지 올라가서 놀랍다 이런 거고요. 어, 조금 더 이제 빌보드 차트 말씀드리면은 사실 이제 빌보드에서 뭐가 중요해? 진짜 해외에서 인기 있어? 그거 보는 절대적 인기 척도는 핫백이 맞습니다. 핫백보다 더 중요한 차트는 없죠. 엄청 중요하고 그 다음 나머지 차트들은 사실 중요도가 떨어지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어, 요거는 좀 괜찮다 하는 차트는 빌보드 이백입니다. 몇몇 분들은 기억하시기에 어, 빌보드 이백은 좀, 어, 사람들이 좀 뭐랄까요? 요거를 좀 조작할 수 있는 차트 아니야? 이런 생각하세요. 왜냐하면은 흑역사입니다. 에스엠의. 에스엠의 슈퍼엠이 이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를 하죠. 근데 그때 당시에 bundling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불법은 아닌데 남들이 하는 프로모션 방법을 극대화를 했던 거죠. 남들도 하는 프로모션 방법을. 뭐 이제 티셔츠 끼워 팔고 뭐 앨범 그 저기 콘서트 티켓에 앨범 끼워 팔고 이런 것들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일 등을 해버리니까 빌보드에서 바꿔버려요. 빌, <laughs> 이제 빌보드 이백에 들어오는 집계 방식에서 bundling을 최대한 적게 카운팅하도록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슈퍼엠 이후 빌보드가 개편한 이후의 빌보드 이백 차트는 생각보다는 괜찮은 차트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전에 사실 빌보드 이백 안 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개편한 이후로는 빌보드 이백에 올라오는 우리나라 아이돌 가수들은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예. 그 이제 다른 얘기인데 좀 더 드리면, 사실 이제 뭐 이제 뭐 슈퍼엠 얘기가 나왔으니까 드리는 건데, 슈퍼엠은 사실 이게 이름부터 잘못 지었어요. 예, 이 이름부터 잘못 지은 게, 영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게, 이게 언뜻 봤을 때 슈퍼엠과 요 단어가 비슷해 보여요. 근데 요 단어의 뜻은 이제 그 아이돌 가수가 쓸만한 단어는 아니거든요. 근데 심지어는 이거를 멤버들도 헷갈렸던 흑역사가 있어요. 이거 제가 이거 진짜 보고 깜짝 놀랐었는데, 심지어는 이 멤버조차도 이걸 잘못 썼다가 이걸 수정을 해요. 그래서 아 요거는 조금 이름을 이제 그 저 개인적으로는 슈퍼엠의 추가적인 활동은 어, 안 해도 괜찮지 않나, 각자의 자리에서 다 잘하는 분들이니까 아, 그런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보기에 에스엠이 좀 실수를 했다고 느꼈던 건 뭐냐면 엔시티였는데, 엔시티가 보면은 엔시티 드림의, 드림의 숫자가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음이 제가 볼 땐 보였죠. 그 다음에 팬카페에서도 그런 게 팬들의 그 이제 커뮤니티에서도 느껴졌었고, 근데 지금까지 보시면 엔시티 드림 가지고서는 빌보드를 노릴 생각을 안 해요. 금요일 앨범 안 내주거든요, 지금까지도. 근데 엔시티 일이칠만 그렇게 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엔시티 드림도 그렇게 한번 바꿔보는 것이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 올해 뭐 그런 썰들이 있죠, 지금 팬들 사이에서는. 올해에 엔시티 드림도 정규를 내주고 엔시티 일이칠도 정규를 내주고 향후에 엔시티 중에 어느 쪽에 더 힘을 실어줄지를 결정하는 거 아니냐, 결과물을 가지고서. 그리고 내부적으로 에스엠에서는 엔시티 일이칠이 더 좋게 보는 것 아니냐 라는 식으로 팬들끼리 또 그 안에서 약간의 투닥거림이 있습니다. 근데 둘 다 잘 나왔잖아요. 둘 다 잘 나왔고 엔시티 드림도 엄청난 게 있다는 거를 확인을 하셨으니까 에스엠에서 엔시티 드림도 본격적으로 좀 해외 팬들을 좀 더 이렇게 예, 더 다양한 시장의 해외 팬들을 늘릴 수 있는 전략 사용으로 좀 가보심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요런 쪽에선 투자자와 이제 또 회사 내부에서 보신 차이는 분명히 존재를 하겠지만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어쨌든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뭐 차트 얘기 드리면서 이미 말씀드려버렸는데 제 엔하이픈이 하여튼 잘 나옵니다. 엔하이픈이요, 빌보드 이백에 그 아까 에스파하고 똑같이 화요일 저녁 여섯 시에 컴백을 했어요. 근데 빌보드 이백 지금 그 십일 위 예상이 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엔하이픈 진짜 잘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지금, 어, 리사의 그 수록곡 역주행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수록곡 머니가 계속 역주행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다음번에 빌보드 핫백 차트가 나오면은 리사 머니가 요번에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레 해봅니다. 예, 요것도 이제 한번 제 예상이 맞을지 아닐지 한번 확인을 다음에 한번 해보시죠. 네. 그래서, 어, 요 정도까지가 오늘 준비한 내용의 전부이고요. 이제 큐 앤 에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